드립니다. 우선 외빈, 의학단체장, 내빈 순서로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유한국당 마산합포구 국회의원이시고 전 해양수산부 장관을 역임하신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자유한국당 의창구 국회의원이시고 오랜 기간 창원시장을 역임하신 박완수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자유한국당 마산회원구 윤한홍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정의당 성산구 여영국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박종훈 경남교육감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경남도의회 더불어민주당 김지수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의학단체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창원지원 이소영 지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함께 오신 심사평가부 안미선 팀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창원중부지사 정성규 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원진해지사 이영준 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의사회장님은 지금 오고 계시고요. 예, 경남치과의사회 강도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약사회장님도 오고 계십니다. 다음은 내빈 순서로 어, 대한한의사협회 박인규 대의원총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경남한의사회 김여환 도대의원총회 의장님 소개드립니다. 네, 그리고 경남한의사 신협 김형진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 외에 우리 총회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경남한의사회 회원 및 임원, 중앙대의원, 도대의원 및 협력업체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혹시 소개가 누락되었거나 순서가 바뀌었더라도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모두 함께 환영의 큰 박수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나중에 오시는 분은 오시는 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식순에 따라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김여환 의장님께서 개회선언을 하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어, 제칠십 회 경남 한의사회 대의원 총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예, 발이 불편하신 관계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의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과 한의학 발전을 위해 애쓰시다 먼저 작고하신 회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같이 묵념. 예, 바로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으로.